20대 남성이 모텔에서 중학생들에게 흉기를 휘둘러 2명이 숨지고 1명이 크게 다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신고한 여중생을 포함해 2명이 숨지고 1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경찰이 문을 두드리자 남성은 3층 창문으로 뛰어내려 숨졌습니다.
자, 이제 안타깝게 두 명이 숨지게 됐는데 이게 그 범죄자의 주소가 확인이 안 됐어요, 당시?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 12월 3일에 이제 경남 창원에서 있었던 이 일인데 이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2019년에 다른 이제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판결을 받았고 신상정보 공개 대상이기 때문에 성범죄자 알림이에 등재가 됐거든요.
네.
됐는데 그 주소지가 사실 이제 주민등록상 주소지와 그다음에 이제 본인이 뭐 창원의 한 고시원으로 해서 등록을 해놨는데 근데 실제로는 그 고시원에 보증금만 내고 월세만 내놓고 다른 곳에 살았던 겁니다.
네. 거기 안 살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 성범죄자 알림이에 그 등록을 해놓은 주소지와 다른 주소지에 살더라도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이제 확인이 되지 않았던 그런 부분에 허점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러니까 고시원에 등록만 했고 거기 안 살고 있었던 거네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소재가 좀 불분명한 사람들이 수백 명이에요?
그렇습니다. 올해 9월 기준으로 성범죄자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11만 8천여 명인데요.
네.
그중에서 202명에 대한 소재가 현재 불명입니다. 그리고 이게 놀랍게도 절반 넘는 120명은요, 1년 이상 현재 붙잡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심지어 10년 이상 불명인 사람도 있습니다.
10년?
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좀 관리 사각지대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더 큰 문제는요, 이런 등록 대상자가 고의로 이제 문을 뭐 열어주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점검을 회피해도 이거를 어떻게 강제하거나 처벌을 할 마땅한 수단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네.
물론 현행 규정상 이제 여러 가지 뭐 주소가 바뀌거나 연락처가 바뀌거나 이런 경우에 변경 신고해라, 이런 의무는 있습니다.
네.
그거 안 하면 또 여러 가지 규제가 있는데요. 하지만 경찰의 점검 요구에 대해서 이걸 반드시 응해야 된다, 이런 규정이 현재 좀 미비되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주소는 확인할 수 있지만 실거주하고 있는지는 불분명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신상등록 의무를 위반을 해도요, 이게 좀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다 보니까 이걸 좀 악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순간 궁금해져요. 그냥 만약에 성형을 해가지고요, 얼굴을 바꿔버리면 이것도 그냥 문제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우리가 신상정보 등록 판결을 받게 되면 확정되고 나서 관할경찰서에 가가지고 이제 본인 주소라든지 그다음에 뭐 직업, 그다음에 이 차량의 번호도 이제 등록하고 무엇보다도 1년에 한 번 가서 얼굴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촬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위반을 하는 사람이 지금 한 연 500명 정도 된다라고 하거든요.
500명이요?
그렇습니다. 그 말인즉슨 여기서 만약 정말 제가 이제 뭐 성형을 하고 만약에 이걸 이제 위반을 해서 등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수사기관에서도 이게 성범죄자로서 이제 등록은 됐지만 이 사람하고 매치되는 사람이 맞는지 여부가 확인이 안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다른 지역에 가서 또 범죄를 저질러도 결국 수사기관에서도 이제 재차 확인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뭐 새로 찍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지키는 사람이 수두룩하고 그런데 성형을 해도 잡을 방법이 없다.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이제 조두순은 이게 끝났지만 조두순 같은 경우에도 성형을 하게 되면은 그걸 우리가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죠. 조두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신상정보 등록이 되어 있지만 본인이 만약에 성형을 하고 나서 이 의무를 위반해서 등록을 하지 않는다면 그 이후에 등록을 하지 않고 이제 뭐 연 1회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위반을 하게 된다면 그럼 정말 드라마틱하게 바뀌게 됐다라고 하면은 이게 바로 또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백이 생길 수 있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